안녕하세요. 많은 분들은 아니지만 어떤 분들은 오매불망 기다리시던 귀걸이 2탄 가져왔습니다. 1탄 영상 보고 주문 주실 때 제 이름 대주신 덕분에 언니들이 저 많이 예뻐해 주시더라고요. <laughs> 감사하는 마음으로 2탄 바로 시작할게요. 요거는 역시나 <laughs> 블링스타 제품이고요. 요거는 자체 제작 귀걸이에요. 뒷클러치 쪽에 달려있는 거고요. 다른 데서는 절대 찾아볼 수 없는 자체 제작 상품이라는 게 희소가치가 좀 있는 것 같아요. VIP 분들은 다 하나씩 구매하셨다고 하더라고요. 무게감도 그렇게 안 무겁고 적당히 가벼워서 데일리로 쓰기도 괜찮은 것 같아요. 특히 저 드롭 물방울 크리스탈이 되게 예쁘더라고요. 커팅 부분이 완전히 강력 추천합니다. 저번에 무차차 거 하나 소개했다가 어떤 분이 10만원어치 사셨죠? <laughs> 그래서 오늘은 무차차 거 많이 좀 보여드릴게요. 요거는 드롭 귀걸이인데 초록색이랑 이렇게 두 가지 있어요. 저는 개인적으로 초록색을 사실 무차차에서 산 거는 아닌데 얘가 약간 불량이더라고요. 무차차는 불량품 안 팝니다. <laughs> 되게 볼드하고 존재감 확실히 사는 귀걸이여가지고 색상도 지금 여름에 딱이에요. 개인적으로 이거 추천합니다. 이번 제품도 무차차모나 제품. 요 밑에 초록색 부분이 엄청 비비드하고 색깔이 <laughs> 강력해가지고 인상이 많이 남았던 제품이에요. 크기에 비해 굉장히 가벼워요. 가벼운 느낌이 전달이 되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길이에서 확 튀는 제품이고요. 확실히 기장에 비해 전혀 무겁지 않아가지고 전 데일리로도 잘 쓰고 있어요. 네 번째 제품도 무차차모나 제품입니다. 확실히 무차차가 조금 에스닉하고 앤틱한 제품들 잘 가져오는 것 같아요. 다른 데서 좀 볼 수 없었던 느낌이어가지고 블링스타는 좀 귀엽고 반짝반짝거리는 거 위주로 판다면 무차차는 조금 더 어른스럽다고 해야 되나? 조금 더 앤틱한 느낌을 많이 팔아서 그런 스타일 좋아하시는 분들은 무차차 한번 확인해보세요. 이 제품은 초록색도 있었는데 전 개인적으로 레드랑 화이트가 훨씬 괜찮은 것 같아서 이걸로 구매했습니다. 이 제품은 오프라인에서 구매한 제품이에요. 홍대 필 액세서리에서 구매했고요. 로즈 골드 메이크업 했을 때 촬영했던 건데 개인 페북에 댓글이 굉장히 많이 달려서 소개하기로 했어요. 로즈 골드랑 퍼플 계열이 너무 예쁜 제품이에요. 아래 크리스탈 부분이 빛 받을 때마다 다르게 빛나서 되게 매력적인 것 같아요. 혹시 화려한데 너무 큰 거는 부담스럽다는 분들을 위해 데일리템 하나 가져왔습니다. 요거는 레드아이에서 구매했고요. 혜화 쪽에서 구매했어요. 작긴 하지만 색깔 조합이 너무 예뻐서 눈에 확 튀는 제품이에요. 레드아이가 체인점인데 혜화역 쪽에 뭐가 더 많더라고요.
여름이 오고 있으니까 여름 귀걸이도 소개를 좀 해야겠죠? 보이시는 제품은 파인애플 언발 귀걸이에요. 블링스타 제품이고요. 요 디테일 부분이 되게 고급스러워서 전혀 싼티 안 나고 귀엽게 그리고 화려하게 연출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무게감은 전혀 없고요. 전 개인적으로 확실히 언발 귀걸이를 별로 안 좋아하는데 요거는 저 파인애플 디테일이 너무 예뻐서 구입했어요. 좀 여름이니까 비비드한 색상 의상 입고 포인트로 하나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몇 개월 전에 새로 런칭한 브랜드 미도랑 제품입니다. 여기는 100% 전부 핸드메이드라고 하더라고요. 요 제품은 플리마켓에서만 나왔던 제품이라 정확한 가격대는 제가 기억이 안 나는데 12,000원에서 20,000원대입니다. 제가 개인적으로 드림캐쳐를 되게 좋아하는데 드림캐쳐 같은 스타일의 아래 진주 부분이 되게 볼드한 게 3개가 달려있어서 이미지 확실하고 <laughs> 좀 나 귀걸이 했다 이런 느낌? 저는 멀리서 봤을 때 튀는 걸 좋아합니다. 좀 다양한 스타일 파는 것 같으니까 한번 확인해보세요. 다음은 히비스츄 제품입니다. 어마어마하게 크죠? 아래에 진주가 다발로 달려있어가지고 엄청 화려해요. 크기에 비해서 저 골드 부분이 플라스틱은 아닌데 일단 굉장히 얇아가지고 이렇게 무게감이 느껴지지도 않고요. 드레스 입었을 때도 세미 정장 입었을 때도 다 잘 어울려가지고 꼭 추천해드리고 싶은 제품이에요. 큰 제품, 화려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이거 사세요. 후회 안 합니다. 이번 제품은 뮤흐뮤흐의 진주, <laughs> 제가 진주 진짜 좋아하는 거 다 티나겠네요. 진주 샹들리에 귀걸이에요. 보통 다른 샹들리에 귀걸이는 거의 크리스탈인데 요거는 전체가 진주로 돼 있어서 너무 특이해서 구입을 했고요. 요 사이트 장점은 하나만 구매해도 무배라는 사실. 무게감은 좀 있으니 뒷클러치 꼭 착용해주세요. 조금 데일리템을 <laughs> 보여드릴게요. 요건 비비델 제품인데요. 저 안에 요 크리스탈 색깔이 너무 예쁘죠? 어떤 분들한테는 클 수도 있지만 저한테는 이게 데일리템입니다. <laughs> 무게감은 거의 없고요. 크기는 저한테 좀 작은 사이즈긴 한데 컬러감이 워낙 화려해가지고 멀리서도 확 튀는 제품이에요. 작년 여름에 구매했던 건데 아직까지 잘 쓰고 있네요. 요거는 같은 디자인인데 다른 색상이에요. 네이비랑 그레이 스톤으로 어우러진 건데 블루 색상이랑 또 굉장히 다른 느낌을 주죠. 조금 더 차분한 느낌? 파란색이 너무 화려해 보이시면 요 색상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. 아무 옷이랑도 잘 어울리고. 자, 요번에도 데일리템 나갑니다. 요거는 홍대 레드아이에서 구입한 제품이에요. 보시다시피 기장에 비해 큐빅이나 이런 게 엄청 크지가 않아가지고 굉장히 가볍게 착용할 수 있고요. 진주가 위에 하나 톡 달려있어가지고 약간 깜찍한 느낌도 나는 것 같아요. 레드아이는 홍대점 그리고 혜화점으로 가세요.
자, 요번에도 코메티 제품입니다. 코메티가 확실히 링 귀걸이를 되게 잘 가져오는 것 같아요. 요것도 링 크기가 크지는 않지만 아래에 이제 크리스탈이랑 진주 장식 때문에 돋보이는 제품이고요. 여름에 하기에 너무 시원해 보일 것 같아서 구입했어요. 저는 엄청 큰 10cm짜리 링 귀걸이 좋아하는데 그런 게 한국에 잘 없더라고요. 대신 이런 디테일로 포인트 주는 링 귀걸이 제품들이 많은 것 같아요. 셀카 올렸을 때 문의 많이 받았던 아랑드랑 샤넬 구두 제품입니다. 끝부분이 이제 구두를 신은 것처럼 되어 있어서 되게 키치하고 특이해요. 물론 플라스틱으로 만들어서 굉장히 가볍고 거의 무게감이 안 느껴지고요. 확실히 아랑드랑이 이런 특이한 디자인 잘 만드는 것 같아요. 멀리서 봐도 확 튀는 제품이어가지고 데일리로 잘 쓰고 있습니다. 이 제품도 아랑드랑 제품이에요. 요거는 원래 한쪽 화이트, 한쪽 블랙 언발로 나왔던 제품인데 제가 일부러 양쪽 다 하얀색으로 달라고 주문을 했어요. 아랑드랑 장점은 이제 원하시는 대로 조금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하다는 점? 이 제품도 크기가 어마어마해가지고 요거 하나만 딱 껴주셔도 확 튑니다. 물론 얼굴 작아 보이는 건 덤이고요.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저는 좀 캐주얼하게 입을 때 많이 착용하는 편이에요. 또 제가 아랑드랑 좋아하는 이유가 언니들이 되게 소통을 잘해주세요. 새벽 두세 시에 <laughs> DM 보내도 답변해주시고 구매한 거 봐서 저한테 어울릴 만한 것도 잘 추천해주세요. 이번에도 몇 개 주문했는데 빨리 도착해서 촬영하고 싶네요. 이번에도 볼드귀걸이 나갑니다. 오프라인 홍대 별이라는 가게에서 구입한 제품이고요. 어마어마하게 크고 메탈이어가지고 굉장히 무거워요. 좀 부담스러울 정도로 무거워서 귀지로 제작할 걸 약간 후회 중입니다. 귀 빨개진 거 지금 보이시죠? <laughs> 그렇지만 크기나 화려함은 너무 너무 사벽이라 어쩔 수 없이? 어쩔 수 없이? 말이 이상한데? 어쨌든 제 맘에 쏙 들어서 구입했습니다. 이 제품은 도나수 제품입니다. 가격대가 좀 있죠? 원래 이 브랜드는 신세계백화점에 납품하는 브랜드인데 보시다시피 저 크리스탈이 전부 스와로브스키 제품이고요. 가운데 터키석도 정말 진짜 터키석이에요. 이제 진짜 보석이다 보니까 무게감은 조금 나가는데 아까 거보단 사실 덜 나가요. 도나수는 신사동 가로수길 애니웨이 마켓에 항상 있고요. 백화점에 판매하는 거보다는 20%에서 40% 저렴하게 판매하기 때문에 현금 챙겨가서 <laughs> 구입하시는 거 추천합니다. 여기 제품들이 확실히 독보적이고 어디서도 본 적 없는 디자인들밖에 안 팔아요.
이 제품은 홍대별 그 오프라인 매장에서 구입한 제품이고요. 언발 귀걸이에요. 제가 아래쪽이 볼드한 건 있어도 위쪽에 볼드한 제품 잘 없어가지고 구입해 봤었는데요. 크기나 이제 기장에 비해 그렇게 무겁지는 않고요. 색상이 여러 가지 있었는데 저는 이 레드 컬러가 제일 예쁘더라고요. 근데 요 가게는 솔직히 극딜하자면 조금 가격 내려줬으면 좋겠어요. 요거는 이제 가격 괜찮은데 다른 데서 2, 3만 원대 파는 거를 너무 4만 원, 8만 원대에 팔아서 요즘 잘 안 가게 되는 것 같아요. 오늘은 여름 귀걸이하고 데일리로 쓸만한 귀걸이 <laughs> 좀 위주로 많이 보여드렸는데 갖고 싶을 만했던 거나 뽐뿌 오신 게 있나 잘 모르겠어요. 그래도 기대해주시는 분들 덕분에 재밌게 작업하고 있고요. 다음번에는 이번에 새로 주문한 귀걸이 10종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 그때까지 안녕.